네, 안녕하세요. 눈의요괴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Planet Love Story라는 슬픈 게임이라고 하네요. 네, 이것도 짧은, 짧다고 하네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다리 먼저 나온다. 깊고 깊은 잠에서 당신의 강한 마음을 이 몸으로 받들며 내 존재를 편안히 이곳에 잠들어 있었다. Planet Love Story. 오, 기대되는 게임이군. 잠깐만, 내 안경 좀 닦자. 여자네? 여자가 주인공인가? 오! 어, 어, 이, 이 뒤로도 못 가요. 그냥 앞으로 언제부터 갖고 있었던 걸까? 게임 소리 잘 들리시오? 외로움이 가슴을 조여와. <clears throat> 아, 목소리 바, 변경해야겠다. 아무것도 없는 걸까? 여기는 어디지? 누군가 외로워. 하. 어? 사람이 있네. 저 실례합니다. 여기는 어디죠? 이분 남자 같아. 잊지 말아줘. 네? 사라졌어?
아직 여러분 슬픈 부분이 아니에요, 아직. <laughs> 잊지 말아줘. 확실히 들었어, 슬픈 목소리로. 나에게 잊지 말라는 거라니. 아닐 거야. 그는 누구도 상관없었을 거야. 여기는 마음속의 사막인가? 저건 달? 좀 더 가까이로. 아직 슬프지도 않은데, 네, 아직 슬프지도 않은데 다들 울고 계셔. <laughs> 오, 꽃이 있네. 깊고 깊은 호수에 나는 잠들어 있었어. 몇 년이었을까? 아니면 몇십 년? 하지만 이것만은 알 수 있었어. 누군가 강한 의지가 나에게 사라지지 않는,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만나고 싶어. 이거는 그냥 스토리처럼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쭉 가면 되는 거예요. 어? 지구잖아. 여기, 여, 여긴 달이야? 어째서, 어째서 지구가 저쪽에 있는 거지? 어째서 나는 달에 있는 거야? 누군가 알려줘. 뭐야 이거? 귀신이야? 아, 아니구나. 우주선? 게임은 지금부터야. 어, 어, 여기다가 저장해보도록 하죠. 오, 남자다. <coughs> 남자 목소리처럼 긴 세월이 흘렀어. 넌 어디 있는 거야? 제발 내가 있는 찾을 때까지는 사라지지 말아줘.
근데 웃으면 숨을 쉬지 않나요? 이거 꿈일 수도 있어요. 묘하네. 달에 꽃이 있어? 어. 머릿속에 안개가 낀 느낌이야. 일단 그녀를 찾고서 돌아가기만 하면 돼. 문제없어. 응? 찾았다.
아, 당신은,
널 데리러 왔어.
그럼 당신은 사신?
뭐라고? 나를 기억 못하는 거야?
나는 만날 사람이 있어서.
어? 도망가는 것 보소? 무슨 소리야? 요괴님 더빙 잘하셔요. <laughs> 아닌데요. 에, 아닌데. 에. 도망가는 것 봐라.
빨리, 빨리 그 사람을 만나야 해. 나도 분명 그 그림자처럼 검게 사라져버려.
해, 나 잡아봐라.
아, 누, 눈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왜 그래?
아,
어? 시력을 잃은 거야?
싫어. 나, 나도 저렇게 검은 그림자가 되는 거야?
검은 그림자? 오, 귀신 같아. 오, 귀신인 줄 알았어. 괜찮아? 당신은
누구야?
너를 만날 여기까지 왔어. 너를 만나기 위해 계속. 그러니 나한테 맡겨.
그럼 당신은?
가자, 지구로.
응.
예. 이건 뭔 내용인진 모르겠네. 아직은 지-, 지금 뭔 내용인지 잘 모르겠네요. 어, 저긴 뭐야? 여건 저 그림자들 그런가? 존재를 잃어버린 사람들. 죽어서 세월이 지나 자신의 기억을 사람이 없어진다. 존재 개념은 전부 없어져 버리는 건가? 두 번째 죽음. 저기,
저기 지금 누군가 있어?
괜찮아. 아무것도 없어.
그렇구나.
이거 슬픈 게 아닌 미연시 게임 아니에요? 연관이 없는 편이 좋아. 글씨가 조금 빨라서 읽기도 힘들다. 근데 둘 다 검은색 머리에 검은색 옷을 입고 있어요. 뭔가 의미하는 건가? 내가 그녀의 존재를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녀는 사라지지 않는 걸까? 달에 보내질 그 사람, 그런 존재라면 내가 살아있는 한 그는 사라지지 않아. 아무런 문제 없어. 정말로?
헌떠니?
빨라지고 싶다. 그림자가 될 사람들은 도울 수 없는 건 운명이야. 어, 겁나 느려. 빨리 가고 싶다. 그녀를 놀리는 건 분명 어, 운명이 어긋날지도 몰라. 하지만 그걸로 좋아. 만일 신이 만들 규칙에 어긴다 해도 나는 그녀를 아이시테르! 도착했어. 뭔가 문제 있어? 로켓이야. 이걸로 지구로 돌아가자.
당신은 대단하네.
아직 기억 못하는 거야?
응.
응, 그렇구나. 뭐든 괜찮아. 안에 들어가자. 음, 특별한 게 없는데? 뭔가 그리운 느낌이 들어. 아, 아니구나. 여자구나. 그, 그래. 어, 미안해. 숨.
내 기억이 돌아온다면 좋을 텐데. 힘내볼게.
아, 이건 누가 더빙했는지, 누가 말하는지 이거 헷갈려요. 야, 이 로켓 안에 이렇게 넓어? 어? 누군가 있어.
응?
보고 올게.
괜찮겠어?
맡겨줘. 잠깐만. 여, 여자 두고 가는 거니? 지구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러게요. 야, 로켓 안에 왜 이렇게 넓어? 어, 그렇군. 그랬던 거였군. 뭐야, 뭔데? 어? 우, 나는 죽은 거야, 설마? 죽었구나. <gasps> 죽었어?
저기, 무슨 일이야? 무슨, 누구라도 있었어?
어? 뭐야?
느낌표, 느낌표.
물이?
물이 차오른다. 가자. 뭐지? 물이 점점 차오르는데?
저기 큰일이야. 물이 돌아와. 저기 듣고 있어? 왜 어째서 아무 반응이 없는 거야?
나쁜 새끼. 도망갔어, 혼자. 내가 보기에는요, 남자는 그림자가 됐고 여자는 살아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된 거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너는
기억을 잊어버릴지도 모르겠지만 적어도 나 같은 바보 같은 남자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줬으면 해.
그게 무슨 소리야? 잊지 말라달라니. 뭐, 뭐라는 거야?
그렇게 말하고 싶은 잡은 그의 손은
노인의 손? 그리고 우리는 달의 호수에 갇혀버렸다.
어, 어.
가라앉고 있었다. 달의 호수 속으로. 기분 좋은 잠. 어차피 사라져버릴 몸이라면 이대로 차라리.
잊지 말아줘. 느낌표. 이대로 잊혀진다고? 아무것도 못한 채로? 그의 일도 잊혀지고? 안 돼! 그러면 그에 대한 추억도 없어져 버리 돼버려. 어서 눈을 떠야 해. 눈을,
눈을 떠라.
눈을 떠라. 내 안에 잠든 미래.
이야, 여기 어디요?
저건 집?
집 같지 않지 않은데?
집이야.
어, 집, 집은 집인데 집 같지 않은데? 어우, 더 느려졌어.
그래, 저건 우리가 살던 집. 그의 철학 문자로 그의 달을 관측해왔어.
천문학자, 음.
그의 천문대 모양의 집에서 둘이 의지하며 살았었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 잊어버리다니. 미안해, 고메나사이.
뭘까? 저도 궁금하네요.
돌아왔나?
아유, 내가 달아간 집 그의 집. 안녕하세요.
다다이마. 다녀왔어.
어, 물속이었는데?
그리운 먼지 냄새.
집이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러게요.
잘 정리된 식기에 마음에 들던 찻잔. 동그란 테이블에서 자주 그의 이, 얘기를 나눴었지. 당신은 나와 늙은 때까지 함께 있다, 있고 싶다고 말했어. 난 정말로 기뻤어.
우레시.
집이 왜 이렇게 넓어?
어느 날 당신은 무서운 표정을 말했지. 이 세상에 죽은 사람들은 절대 달에 보내진다고.
죽은 사람은 달에 보내진다고?
분명 당신은 확신했었지. 하지만 그걸 학, 학원에서 발표하고 미친 취급 당신의 나는 내가 죽으면 마중이라도 놔줘 라고 했었지. 그는 분명
뭐야 이거? 난다고래. 우, 우주선이구나? 아, 우주선인지도 몰랐어. 오, 깜짝아. 어, 귀신인 줄 알았어. 늙었길래.
뭐 하고 있어?
로켓을 만들고 있어. 옛날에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거든. 달을 보내기 때문에 마중 가려고 했는데.
응? 그만둬.
왜지?
그 로켓은 실패할 거야. 알고 있어.
내 희망을 없애는 건가?
죽어버린 나에게 희망 따윈 없어. 희망 따위 가지면 안 돼.
그건 내가 정한, 결정한 일이야. 설령 운명을 거스르는 신의 노염도 산다 해도 나는 상관없어. 너를 마중할 거야. 잊지 않을 거야. 그게 너에 대한 사랑의 증표가 된다면 상관없어.
그게 할아버지가 제때까지. 바보.
게다가 당신은 분명 잊지 않았어. 운명을 받아들여 나를 잊지 않고 사는 게 사랑이잖아. 그 달의 사망에서 나는 당신을 기다릴 수 없었어.
내가 틀렸다고 생각해.
응, 틀렸어.
그렇군.
웃었다. 좋아해, 그 얼굴.
그렇구나. 고마워. 음. 네. 이게 어떤 내용인지 모르신 분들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처음에 여자애가 그 달에서 눈을 떴잖아요. 근데 그 이야기 부분부터는 좀 몰랐는데 거기서 한 남자의 그림자를 만나갖고 나 잊지 마 라고 했잖아요. 거기서 여자애는 그거를 모르는 채로 그냥 음, 한 걸어 다니다가 거기서 우주선에서 한 남자애를 만났어요. 근데 그 남자애는 그 여자애를 알고 있는데 그 여자애는 그 남자를 기억하지 못해요. 그래서 남, 그 여자는 도망가다가 시력을 잃게 됐어요. 근데 남자애가 그 여자를 잡아서 같이 집으로 돌아가자, 지구로 돌아가자라고 말했는데 여자애가 알았다고 하면서 같이 행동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우주선을 돌아왔는데 거기 우주선 안에 누군가를 확인하려고 누군가 있었고 확인하려고 갔어요. 근데 남자애가 근데 보니까 자신이 죽어 있는 거예요. 그 자신이 죽어 있는 모습을 본 거예요. 그래서 주인공 남자애가 아, 나 죽어 있구나 라고 인식을 해가지고 했는데 거기서 여자애가 그 무슨 일 있냐 남자한테 그래 물이 차오르기 시작하고 있고 그 상황에서 그래서 여자애가 그 남자애한테 가가지고 왜 그래, 왜 무슨 일이 있냐라고 물었는데 남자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남자는 이미 자기가 죽었다는 거 알고 있었으니까. 근데 거기서 여기서는 뭐 쓸데없는 이야기지만 여기서 처음에 처음에 여자애는 이미 죽어 있, 아니 여자하고 남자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예요. 근데 남자애는 직업이 천문학자예요. 천문학자. 거기서 알콩달콩하게 둘이서 살고 있었는데 남자애가 이러고 여자한테 이러고 말한 거예요. 다 죽으면 달에 달에 간다. 라는 그런 이런 쪽이 그 뭐 뭐 쓸데없는 그런 이야기 때문에 그 확신을 한 건데 거기서 발표를 했어요. 그 천문 뭐 뭐 뭐 회의하는데 거기 가갖고 근데 거기서 미치광이라고 취급한 거예요. 미치광이라고. 야, 저 녀석 미치광이다. 어떻게 죽으면 달에 가냐 하고 그렇게 미치광이처럼 말하는데 근데 그 여자애하고 남자애는 그 남자애가 만약에 우리 둘 다 서로가 죽으면 마중이라도 나가겠다라고 약속을 했나 봐요. 그래갖고 근데 어, 어찌 됐는지 어떻게 사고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자애가 죽었나 봐요. 그래서 남자애가 여자애 이제 죽었으니까 마중에 나가려고 달에 이제 가려고 로켓을 만들고 있는데 나 세월이 흐르면서 계속 로켓을 만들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여자애 그 마중에 나가려고. 그래서 나중에 여자가 그 뭐 뭐 환상 속에서 남자애 만나갖고 그거 만들지 말라. 나 너 잊어버렸으니까 뭐 그렇게 하면서 꽁약꽁약 하면서 그렇게 끝나는 이야기인가 봐요. 대충 이런 스토리 같아요, 저는. 아직 뭐 모르신 분들이 있는데 뭐 나도 조금 모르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뭐 뭐 죽으면 달에 가서 서로 뭐 그러는 거. 네, 어쨌든 어 플레이 러브 스토리라는 쭈꾸루 게임을 또 짧지만 쭈꾸루 게임을 진행했습니다. 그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빠빠.